많은 사람들이 재정의 축복을 원합니다. 넉넉한 삶을 살고 싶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며 필요할 때 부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재물을 주십시오. 저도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누구나 기도한다고 해서 재정의 문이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애쓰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재정을 맡기시는 사람은 분명 따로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재물을 맡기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믿음과 정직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재정을 맡기십니다. 재물은 단순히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재정을 다룰 수 있는 사람에게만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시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세 가지 특징을 중심으로 재정의 통로가 되는 삶은 어떤 모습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중심을 다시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재정의 그릇으로 준비되어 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재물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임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물을 주십니다. 세상은 재물을 목적이라 말합니다. 돈이 있어야 인생이 열리고 재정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으며 물질이 많을수록 인생의 질이 높아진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돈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시는 이유는 그 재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재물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수단입니다. 성경에는 부유했지만 그 재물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한 인물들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의 삶의 중심은 늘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길을 나섰고 그 여정 속에서 받은 복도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했습니다. 다윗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수많은 재정과 자원을 다룰 수 있었지만 자신이 가진 것 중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 준비를 위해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다윗은 재물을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도구로 삼지 않았고 하나님의 집을 위해 드리는 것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재물을 쥐기 위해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고 재물은 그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되는 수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재물을 맡기십니다. 왜냐하면 그 재물이 그 사람을 무너뜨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재물이 삶의 중심이 되는 사람은 그 돈이 오히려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재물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마음의 중심이 재물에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재정의 통로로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재물을 통해 그의 뜻을 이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뜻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쉽게 맡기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중심입니다. 내가 재정을 왜 필요로 하는지 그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단순히 내 삶의 풍요로움 때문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감당하고 나누기 위함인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위해 기꺼이 손을 펴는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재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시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의지하게 되면 그 재물은 축복이 아니라 걸림돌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두고 재물을 도구로 여기는 사람은 오히려 재물 앞에서 자유로워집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없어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 재물을 주셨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재물을 맡겨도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사람, 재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사람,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을 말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기꺼이 재정의 문을 여십니다. 재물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중심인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고 그 삶을 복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둘째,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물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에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 즉 먹고 입고 살아가는 모든 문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필요를 채우기 위해 살아갑니다. 돈이 필요하고 안정이 필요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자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우선순위를 바꾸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두라는 영적인 전환의 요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분의 뜻과 기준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삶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더하심에는 재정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자에게 재정을 맡기십니다. 그 사람이 그 재정을 자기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재정을 맡기시는 사람은 그 마음이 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이 우선입니다. 시간이 생겨도, 돈이 생겨도, 기회가 생겨도 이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들은 교회가 세워지는 일, 복음이 전해지는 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는 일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자신의 자원과 재정을 기꺼이 흘려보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대접하고 그의 머물 곳을 만들기 위해 자신이 가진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녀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자리를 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인의 삶에 놀라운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갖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생명을 주셨고 나중에 위기의 때에도 그 가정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먼저 움직인 그녀의 삶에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사람은 재정적인 축복을 목적 삼아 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필요를 반드시 채우시고 오히려 넘치도록 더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위해 준비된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흘려보내면 그 손을 통해 더 많은 생명이 살고 더 많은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낌없이 그 손에 채우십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한 가지는 이 말씀이 단순한 축복의 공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했으니 이제 재물을 주셔야 합니다 라고 계산적으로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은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필요를 넘치도록 더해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받은 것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려 보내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은 기도뿐 아니라 실제적인 결정을 통해 드러납니다. 물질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할 때, 시간을 어디에 쓸지 고민할 때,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먼저 세우는 사람. 그런 사람의 삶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게 되고 하나님은 그 손에 계속해서 자원을 맡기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자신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자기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사람, 그 중심을 흔들림 없이 주께 드리는 사람을 통해 그분의 축복을 흘려보내십니다. 재물을 먼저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그 삶에 하나님은 반드시 필요한 것을 더하시며 재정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셋째, 기도로 재정을 다루며 결정 앞에서 하나님께 묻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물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십니다. 영적인 문제뿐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고 무엇을 결정하며 재정을 어떻게 다루는지도 깊이 보고 계십니다. 특별히 재정과 관련된 선택은 우리 신앙의 실제적인 부분을 드러냅니다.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나누는가는 단지 경제적 판단이 아니라 믿음의 방향과 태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재정에 관한 결정을 가볍게 넘기는 사람보다 그 문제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기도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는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이 재정의 사용을 통해 무엇이 주님의 뜻입니까? 라고 묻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묻는 자에게 말씀하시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하며 재정을 다룬다는 것은 돈의 흐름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려는 태도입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중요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먼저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기 위해 재정과 자원이 필요했지만 먼저 금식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조차 이번에도 올라가야 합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물며 재정이라는 민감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만 결정한다면 그 결정이 아무리 논리적이고 현실적이라 해도 하나님의 축복은 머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재정을 다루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세상의 방식에 끌려가게 됩니다. 수익이 더 나는 길, 눈에 좋아 보이는 투자, 당장 필요한 해결책만을 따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계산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인지, 이 결정이 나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길인지 점검하게 됩니다. 그 기도가 때로는 결정을 멈추게도 하고 전혀 다른 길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안전하고 복된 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로 재정을 다루는 사람은 성급하지 않습니다. 재정이 급할수록 더 침착하게 하나님께 묻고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다듬고 믿음을 단단하게 하시며 실제로 채우실 준비를 하십니다. 재정의 결정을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길을 보여주시고 실제로 필요한 것을 예비하십니다. 이런 사람은 작은 돈에도 기도합니다. 단돈 만 원을 어디에 쓸지 고민할 때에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행동합니다. 가계의 흐름 속에서도 사역을 위한 예산에서도 누군가를 돕기 위한 결정을 할 때에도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중심을 귀히 보시고 그 손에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받은 것을 자기 마음대로 쓰지 않고 하나님께 묻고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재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맡기십니다. 그 감당의 기준은 크고 화려한 능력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묻고 기도로 결정하고 말씀을 기준으로 재정을 다루는 태도입니다. 재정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더 많은 재정을 맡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질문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 하나님, 이 결정이 주님의 뜻입니까? 라고 묻는 사람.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재정의 통로를 여시고 그 손을 통해 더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기도로 재정을 다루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아낌없이 맡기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재정을 맡기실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기준은 세상이 말하는 능력이나 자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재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디에 쓰려 하는지, 결정의 순간마다 누구의 뜻을 따르려 하는지를 보십니다.
오늘 살펴본 세 가지 공통점은 단순한 재정관리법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삶의 태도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 기도로 재정을 다루며 하나님께 묻는 사람, 이 세 가지는 겉보기엔 평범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매우 깊은 신뢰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위해 기꺼이 흘려보낼 수 있는 손에 재물을 맡기십니다. 그 손은 붙잡으려 하기보다 내어드리려 하고 스스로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는 손입니다. 그런 손을 통해 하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도 그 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풍요로운 삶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맡기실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넘치도록 채우실 것이고 우리의 삶은 단지 축복받는 삶이 아니라 축복을 흘려보내는 삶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이 영상을 더욱 많은 크리스찬들이 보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상이 은혜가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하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게 될 것이고 그것은 분명 여러분의 믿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